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십칠 년도 삼 회 제오 과목 노동관계법규요. 일 차 필기 기출 마지막 강의 시간이에요. 그동안 강의 듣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일 차 합격 가뿐히 뛰어넘어서 이 차 합격까지 단박에 이뤄내실 걸로 확신합니다. 팔십일 번 직업안정법의 용어 정의로 틀린 것. 고용서비스란 구인자 또는 구직자에 대한 고용정보의 제공, 직업소개, 직업지도 또는 직업능력개발 등 고용을 지원하는 서비스를 말한다. 당연한 거겠죠. 직업안정기관이란 직업소개, 직업지도 등 직업안정 업무를 수행하는 지방고용노동행정기관을 말하는 거고, 모집이란 근로자를 고용하려는 자가 취업하려는 사람에게 피고용인이 되도록 권유하거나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권유하게 하는 것을 말한다. 맞는 것이에요. 일, 이, 삼 번 모든 사 번이요. 근로자 공급사업이란 공급계약에 따라 근로자를 타인에게 사용하게 하는 사업을 말하는 것으로서 여기까지 좋아요. 그러나 근로자 공급사업이랑 근로자 파견사업은 엄연히 다른 것이에요. 근로자 파견사업도 포함한다. 이 내용이 틀렸어요. 물론 근로자 공급사업과 근로자 파견사업은 고용노동부 장관의 허가를 요하고 있고요. 허가의 유효기간은 모두 삼 년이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죠. 팔십이 번 다음 가로에 알맞은 거. 고용보험법상 육아휴직급여를 지급받는 사람은 육아휴직을 시작한 날 이후 일 개월부터 육아휴직이 끝난 날 이후 십이 개월 이내에 신청하여야 한다. 많이 나오는 것이죠. 다만 해당 기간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로 육아휴직급여를 신청할 수 없던 사람은 그 사유가 끝난 후 삼십 일 이내에 신청하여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잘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일단 답은 사 번으로 나왔는데요. 어, 밑에서 세 번째 줄이요. 어, 대통령령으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라는 게 있잖아요. 요게, 어, 우리가 다섯 가지가 있다고 했었어요. 첫 번째 천재지변, 두 번째 본인이나 배우자의 질병 부상, 세 번째 본인이나 배우자의 직계 존속 및 직계 비속의 질병 및 부상, 네 번째가 병역법에 따른 의무복무, 다섯 번째 범죄 혐의로 인한 구속이나 형의 집행. 이런 사유로 육아휴직급여를 신청할 수 없었던 사람은 그 사유가 끝나는 삼십 일 이내에 이렇게 신청하여야 한다는 것이요. 팔십삼 번 근로자 직업능력개발법상 훈련계약과 권리 의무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사업주와 직업능력개발 훈련을 받으려는 근로자는 사업주와 근로자는 직업능력개발 훈련에 따른 권리 의무 등에 관하여 훈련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예요. 체결할 수 있다예요. 임의 규정이에요.
이게 훈련 계약을 체결하여야 한다, 이렇게 강행 규정으로 많이 바꿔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 번은 맞는 것이고요. 이 번 사업주는 훈련 계약을 체결할 때는 해당 직업능력개발 훈련을 받는 사람이 직업능력개발 훈련을 이수한 후에 사업주가 지정하는 업무에 일정 기간 종사하도록 할 수 있죠. 그래서 오 년 동안 종사할 수 있고, 그리고 그 기간은 직업훈련을 받은 어, 기간의 세 배 이상 초과하지 못하게 돼 있다는 사실이요. 어, 삼 번에 훈련계약을 체결하지 아니한 경우에 고용근로자가 받은 직업능력개발 훈련에 대하여는 그 근로자가 근로를 제공하지 아니한 것으로 본다. 아니죠. 그 근로자가 근로를 제공한 것으로, 제공한 것으로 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삼 번이 틀렸어요. 다시 한번 훈련계약을 체결하지 아니한 경우에 고용 근로자가 받은 직업능력개발 훈련에 대하여는 그 근로자가 근로를 제공한 것으로 본다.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사 번에 기준 근로시간 외의 훈련시간에 대하여는 생산시설을 이용하거나 근무 장소에서 하는 직업능력개발 훈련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연장 근로와 야간 근로에 해당하는 임금을 지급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거 말이 좀 어려운데 고민 고민하지 마. 우리 정리해보면 되죠. 기준 근로시간 외의 훈련시간이라고 했으니까 쉽게 말해서 퇴근 후에 받는 이 훈련시간이요. 퇴근 후에 받는 이 훈련시간에 대해서는 지금 그 기준 근로시간에 일했던 장소 있죠. 생산시설이나 이 근무 장소에서 어, 이 받는 직업능력개발 훈련, 어, 훈련은요, 연장 근로와 야간 근로에 해당하는 임금을 지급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퇴근 후에 훈련 시간에 대해서 생산시설 말고, 그리고 생산시설이나 근무장소 이렇게 말고 어, 다른 제삼 지대에서 제삼 지역에서 직업능력 개발 훈련을 받는 경우에는 연장 근로와 야간 근로에 해당하는 임금을 지급하지 아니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어, 요 내용을 잘 보셔야 돼요. 기준 근로시간 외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퇴근 후에 받는 훈련 시간이요. 이때는 어, 이, 이, 그 훈련이 생산시설이나 근무 장소에서 받을 때는 어, 연장 근로나 야간 근로에 해당하는 임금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생산시설이나 근무 장소 아닌 다른 곳에서 받는 경우에는 야간 근로와 연장 근로에 해당하는 임금을 지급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 내용을 잘 기억하시라고요. 말이 좀 어려워요. 팔십사 번 근로자 직업능력개발법상 직업능력개발훈련을 중요시 하여야 하는 근로자의 범위, 범위 많이 했었죠.
고령자, 여성 근로자, 일용 근로자, 장애인 모두가 해당되어지네요. 그래서 지금, 어, 팔십사 번에는 사 번이 이렇게 답이 되어지고요. 그 외에도요, 어, 사회적 약자층들이 해당된다고 했었죠. 국민기초생활수급권자, 그 다음에 국가유공자, 오일팔 민주유공자, 제대군인 및 전역 예정자 했었고요. 중소기업 근로자가 특이하게 이채롭게 들어가 있다는 사실, 그 외 일용 근로자뿐만 아니라 기간제 근로자, 단시간 근로자, 파견 근로자, 이들이 모두 해당되는 것이에요. 팔십오 번 헌법상 근로기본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많이 나오는 지문들이에요. 일 번에 국가는 사회적, 경제적 방법으로, 이거 문제 출제됐었던 것이죠. 근로자의 고용 증진과 적정 임금의 보장에 노력해야 한다. 이 번 국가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최저임금제를 시행하여야 한다. 삼 번 국가유공자 상위 군경 및 전몰 군경의 유가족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우선적으로 근로의 기회를 부여받는 맞는 것이잖아요. 사 번 여자의 근로는 고용임금 및 근로조건에 있어서, 어, 부당한, 부당한 차별을 받지 아니하며, 여건이 좋죠. 어, 여건이 좋은데 특별한 보호를 받지 아니한다. 이게 틀렸죠. 특별한 보호를 받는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팔십육 번 근로기준법상 취업규칙에 반드시 기재하여야 하는 사항이 아닌 것은 근로계약기간은 취업규칙에 반드시 기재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근로계약기간이라는 것은 고용주와 근로자 간의 개별적인 사항이기 때문에 취업규칙에 반드시 기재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에요. 팔십칠 번 근로기준법상 평균 임금에 의해 계산을 하는 거, 평균 임금에 의해 계산하는 거 우리 이렇게 했었죠. 어, 퇴직급여요. 그 다음에 휴업수당, 그 다음에 재해보상금, 어, 뭐 감급의 계산도 평균 임금을 기준으로 하긴 해요. 아무튼 이런 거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삼 번에 답이 딱 나오고요. 야근 근로수당이나 연장 근로수당, 휴일 근로수당은 모두가 통상임금을 기준으로 해서 산정하는 것이에요. 야근 근로수당은요, 어, 백분의 오십이죠. 어, 사용자는 야간 근로에 대한 통상임금의 백분의 오십을 가산해서 백분의 오십이에요. 연장 근로수당도 백분의 오십이에요. 똑같아요. 하지만 휴일 근로수당을 잘 봐야 돼요. 이거 기출문제 나왔던 것인데 휴일 근로시간도요, 여덟 시간 이내의 휴일 근로에 대해서는 통상임금의 백분의 오십이에요. 하지만 여덟 시간을 초과한 휴일 근로의 경우에는 백분의 백으로 가산해서 근로자에게 지급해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일단 평균 임금에 의해 계산되는 것은 휴업수당이고 나머지 일, 이, 사 번은 모두 통상임금을 기준으로 해서 산정하는 것이에요.
팔십팔 번 직업안정법령의 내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고용노동부 장관이 유료직업소개사업의 요금을 결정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고용정책기본법에 따른 고용정책심의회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는 것이요. 이 번 근로자 공급사업 허가의 유효기간은 삼 년이라고 했었어요. 근로자 파견사업 허가의 유효기간하고 같아요. 어, 삼 번에 국내 무료 직업소개사업을 하고자 하는 자가 둘 이상의 시군구에 사업소를 두고자 하는 때는 주된 사업소의 소재지를 관하는 직업안정기관에 등록하여야 한다. 아니에요. 이 두 가지가 틀렸는데요. 어, 주된 사업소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어, 지자체 단체장에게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등록이 아니에요. 무료라고 했으니까 무료는 신고잖아요. 그래서 지자체 단체장에게 신고하여야 하는 것이에요. 무료는 신고, 유료는 등록이에요. 무신유등이라고 했었어요. 사 번에 신문, 잡지, 기타 간행물의 구인을 가정하여 물품 판매, 수강생 모집, 직업소개, 부업발선, 자금 모금 등을 행하는 광고는 거짓 구인 광고의 범위에 해당된다 해서 삼 번이 틀린 것이고요. 팔십구 번 고용상 연령차별 금지 및 고령자 고용 촉진에 관한 법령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로 틀린 것. 고령자란 오십오 세 이상 맞죠? 근로자란 근로기준법에 따른 근로자를 말한다. 맞는 것이에요. 고용상 연령차별 금지 및 고령자 고용 촉진에 관한 법률, 뭐, 법령은요, 근로자 정의를 근로기준법을 어, 이렇게 기준으로 해서 어, 따른단 말이죠. 어, 삼 번에 사업주란 근로기준, 사업주도 근로기준법을 따르느냐 하면 어, 이 사업주는 달리 근로기준법하고 달라요. 이 고용상 연령차별 금지 및 고령자 고용촉진에 관한 법령에서 사업주란 근로자를 사용하여 사업을 하는 자를 말해요. 근로자를 사용하여 사업을 하는 자는 사업을 하는 자가 사업주다. 근로기준법에서는 사용자는 어떻게 정의하고 있냐면 근로기준법상의 사용자는 사업주 또는 사업경영 담당자, 그 밖에 근로자에 관한 사항에 대하여 사업주를 위하여 행위하는 자를 말한다라고 근로기준법하고 사업주에 대한 정의가 다르다는 사실이요. 사 번에 준고령자는 오십 세 이상에서 오십오 세 미만인 사람 말한다. 맞는 내용이고요. 구십 번 고용정책기본법상 취업기회의 균등한 보장을 위한 차별금지 사유가 아닌 것은 어, 차별하면 안 되겠죠. 하지만 업무 능력 같은 거는 이거는 차별금지 사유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 번이 틀린 것이고요.
구십일 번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령상 육아휴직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사업주는 육아휴직을 시작하는 날의 전날까지 해당 사업에서 계속 근로한 기간이 일 년 미만인 근로자에게는 육아휴직을 허용하지 않을 수 있다. 이건 개정 전이에요. 개정된 것은 일 년 미만이 아니라 육 개월 미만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일 번이 어, 지금 개정된 법률에서는 이렇게 틀리게 돼 있는 것이죠. 원래 정답은 이 번으로 나왔던 것이에요. 사업주는 육아휴직을 신청한 근로자에게 해당 자녀의 출생 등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제출을 요구할 수 없다? 아니 아니 요구할 수 있다. 삼 번, 사 번 모두 맞고요. 구십이 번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 법령상 퇴직급여 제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어, 옳은 것은 무엇이냐? 일 번 사용자가 퇴직급여 제도를 설정하지 아니한 경우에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된다. 아니에요. 이 사용자가요, 퇴직급여 제도를 설정하지 아니한 경우에는요, 법정 퇴직금 제도를 설정한 것으로 보는 것이에요. 법정 퇴직금 제도를 설정한 것으로 본다. 다시 한번, 사용자가 퇴직급여 제도를 설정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법정 퇴직금 제도를 설정한 것으로 본다. 이렇게 고치면 되는 거고요. 이 번 근로자에게 주택구입 등 퇴직금 중간 정산 사유가 있을 경우 사용자는 근로자의 요구가 없더라도 말, 말이 되고 싶지도 않죠. 근로자의 요, 근로자의 요구가 있는 경우, 즉 근로자가 요구하는 경우에 근로자의 퇴직 전 퇴직금 중간 청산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야 되고요. 삼 번 퇴직연금제도의 급여를 받을 권리는 어떤 경우에도 양도하거나 담보로 제공할 수 없다. 이런 게 벌써 틀렸죠. 퇴직연금제도의 급여를 받을 권리는 원칙적으로 양도하거나 담보로 제공할 수 없어요. 원칙적으로요. 원칙적으로. 그러니까 원칙의 그 예외사항이 있겠죠. 어, 그래서 다만 가입자가 주택 구입, 구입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와 요건을 갖춘 경우에는 퇴직연금 제도의 급여를 받을 권리를 담보로 제공할 수 있다고 했었어요. 주택 구입 같은 거 할 때요. 그래서 이것도 틀렸고요. 사 번 사용자와 근로자의 합의에 따라 소정 근로시간을 일 일 일 시간 또는 일 주 오 시간 이상 변경하여 그 변경된 소정 근로시간에 따라 근로자가 삼 개월 이상 계속 근로하기로 한 경우에는 퇴직금 중간 정산 사유에 해당한다. 사 번은 맞는 것이네요. 구십삼 번 고용보험법상 실업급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구직급여는 실업급여와 취업촉진수당으로 구분한다. 아니 아니 틀렸잖아요. 실업급여는 구직급여와 취업촉진수당으로 구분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 했었죠. 어, 실업이야 실업급여, 실업급여, 구직급여 플러스 플러스 취업 촉진 수당이다 이렇게 하면서 실업, 돈 못 벌어, 양치질 못해, 구치 쩔어 이렇게 외웠잖아요. 외워놓으면 다 이게 문제에 탁 갖다 꽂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일 번은 이렇게 틀렸어요. 나머지는 쭉 읽어보시면 되겠죠. 구십사 번 고용상 연령차별 금지 및 고령자 고용 촉진에 관한 법령상 고령자 고용정보센터의 업무가 아닌 것은 고령자 고용정보센터의 업무예요. 나머지 일 번, 이 번, 삼 번은 이건 모두 좋은데요. 사 번에 고령자의 실업급여 지급은요. 이건 고용노동부, 고용노동부의, 고용노동부에 있는 고용센터의, 어, 고용센터에서 하는 업무라는 사실이요. 어, 단편적으로 외워두시면 되겠죠. 구십오 번 고용정책기본법상 한국잡월드에 관한 어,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인가요? 이 번이에요. 한국잡월드는 사업 수행에 필요한 경비를 조달하기 위해 입장료, 채용 관련, 관람료 징수 및 광고 등의 수익 사업을 할 수 없다. 어, 이런 거 안 하면 어떻게 유지되겠어요? 어, 할 수 있는 것이고요. 나머지는 쫙 한국잡월드에 대한 내용들이니까 한 번씩 읽어봐 주시면 좋겠죠. 일 번에 뭐 한국잡월드는 법인으로 한다 뭐 라든지 나머지 것들 삼 번, 사 번 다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십육 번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상 남녀의 평등한 기회 보장 및 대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일 번 사업주는 여성 근로자를 모집 채용할 때 그 직무에 수행한 피, 그 직무 수행에 필요한 경우라 하더라도 용모, 키, 체중 등의 신체적 조건을 제시하거나 요구해서는 아니, 아니죠. 그 직무 수행에 필요한 경우라 하면은 용모나 키, 체중 등을 볼 수 있죠. 대표적으로 스튜어디스를 들 수 있잖아요. 이 번에 사업주는 동일한 사업 내 동일가치 노동에 대해 동일한 임금을 지급하여야 하며 동일가치 노동의 기준은 직무 수행에서 요구되는 기술, 노력, 책임 및 작업 조건 등으로, 이거 중요한 것이에요. 사업주는 동일한 사업 내에 동일가치 노동에 대하여 동일한 임금을 지급하여야 하며 동일가치 노동의 기준은 직무 수행에서 요구되는 기술, 노력, 책임 및 작업 조건으로 한다. 이 번 맞는 것이다. 이거 문제 많이 나오는 것이니까 잘 알아두셔야 돼요. 삼 번 사업주가 임금 차별을 목적으로 설립하였다. 설립한 이 별개의 사업은 동일한 사업으로 보는 것이에요. 동일한 사업으로 본다. 이렇게 고치셔야 되고, 사 번에 사업주는 근로자의 해고에서 남녀를 차별하여서는 어, 아니 되면요. 아니 되며 정년퇴직의 경우 차별이 있더라도 남녀 차별 아니죠. 정년퇴직의 경우에 어, 차별이 있으면 남녀 차별로 보는 것이죠. 당연한 것이죠. 그래서 이 번이 옳은 내용이네요.
구십칠 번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지원에 관한 법률상 고용정책심의회의 심의를 거쳐야 하는 적극적 고용개선 조치에 관한 사항이 아닌 것은 어, 지금 이 번, 삼 번, 사 번에 나와 있는 것은 적극적 고용개선 조치에 관한 사항이고요. 일 번에 여성 근로자 고충 처리에 관한 사항은 해당하지 않는다. 구십팔 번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의 정의요. 또 나왔죠. 이거 근로기준법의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의 정의는 원칙적이고 담백하다고 했었어요. 일 번 보세요. 직업의 종류와 관계없이 임금을 목적으로 사업이나 사업장에 근로를 제공하는 자. 상당히 원칙적이잖아요. 건조하고. 그러니까 일 번이 답이에요. 이 번에 직업의 종류와 관계없이 임금, 급여, 기타 이에 준하는 수입에 의해 생활하는 자 애잔하다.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 조정법에서 정의하고 있는 근로자고요. 삼 번 사업주에게 고용된 자와 취업할 의사를 가진 자. 굉장히 현실적이고 실제적이고 실용자다. 고근남이다. 고근남. 고용정책기본법, 근로자 직업능력개발법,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지원에 관한 법률에서 정의하고 있는 근로자이다라는 거고, 사 번에 사업주의 지휘 감독하에서 상시 근로를 제공하고 그 대가로 임금 형태의 금품을 지급받는 자는 이 고용보험에서 말하는 피보험자의 정의예요. 정의. 고용보험법의 고용보험의 피보험자 정의가 바로 사 번에 제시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구십구 번 헌법상 근로자인 노동 삼 권에 해당하지 않는 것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 무진장 많이 했어요. 사 번 해당 안 되고요. 백 번이요. 근로자 직업능력개발법상 직업능력개발훈련의 대상이 되는 근로자에 해당되는 자는 삼 번의 실업급여 수급자. 이것도 한번 풀어봤던 문제죠. 어, 강의 전에 고생하셨고요. 음, 계속 반복해서 이렇게 청강하시고 어, 자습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 이상 이렇게 충분히 됐다 싶으면 그 다음부터는 어, 이 차 실기랑 병행하면서 같이 학습을 하시길 바래요. 어, 아무튼 그동안 강의 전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